2025년 9월 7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내진, 제진, 면진 설계를 할 것입니다. 첫 번째로 내진입니다. 이 건물들이 세 개 같은데 이제 차이점을 추가해 줄 것입니다. 먼저 내진은 지진, 진동을 버틴다는 뜻으로 내진 설계는 주로 X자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제진 설계는 진동을 없앤다는 것으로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 추를 다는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 면진입니다. 면진은 진동을 피한다는 뜻으로 이러한 장치들을 두어서 지각은 이렇게 흔들리고 건물 자체는 흔들리지 않는 방법입니다. 이 제진, 그리고 제진이 흔들림을 적게 하는 이유는 이게 이쪽으로 흔들리면 추는 관성에 의해 이쪽으로 가게 되는데 그러면서 무게중심이 잡혀져서 그런 것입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내진이 비용이 가장 적게 들고 두 번째 제진이 비용이 두 번째로 적게 들고 면진이 가장 비용이 많이 듭니다. 이것은 제가 내진, 제진, 면진을 모두 넣은 모형 건물입니다. 요 밑에는 쇠구슬이 있어서 면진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무게추로 제진, 잘 보이진 않지만 빨대로 돼 있어서 내진까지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균일하게 흔들어 보면 지각은 흔들리지만 자체는 별로 흔들리지 않은 게 면진, <clears throat> 이때 흔들릴 때 무게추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막아주는 게 제진이고 이러한 빨대가 고정해주는 것이 내진입니다. 이번에는 면진을 제외하고 해보겠습니다. 이것이 면진이고 이걸 이 상태에서 이렇게 흔들면 추가 이렇게 흔들면 잡아줍니다. 그리고 추도 제거하면 내진만 남게 됩니다. 내진은 꽤나 흔들리는 모습이 보입니다. 오늘은 건물 구조인 내진, 제진, 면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